4일 한화시스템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한화시스템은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에 주가가 반등했습니다. 4일 종가는 50원 오른 16,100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주가는 1월 4일에 15,600원에 비해 3% 오른 수준입니다. 한화시스템은 올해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며 기존 사업 부문에서 양호한 성장을 보였습니다. 증권가에서는 방산 부문과 ICT 부분 성장 모델이 견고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의 분기별 실적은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은 3분기 매출액이 5,574억 원, 영업이익이 426억 원, 당기순이익이 312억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한화시스템의 최대 주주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로 지분 46.73%를 갖고 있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최대 주주는 한화입니다. 한화시스템은 외국인의 비중이 2.4%, 소액주주 비중이 29%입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